사 차 산업, 스마트 농업. 우리는 급격히 변화하는 시대에 있습니다. 우리의 농업, 농촌 또한 지난 몇 년간 많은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농촌은 인구 감소와 고령화, 일손 부족 및 도농소득 격차 등 여전히 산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정부는 스마트팜을 혁신성장 선도사업으로 선정하여 청년 창업 생태계 조성, 산업 인프라 구축, 스마트팜 혁신밸리 등 어려운 농촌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변화의 물결 속에 새로운 농업, 농촌의 미래를 제시해야 합니다. 농협은 정부의 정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스마트 농업 보급 확산 역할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흐름 속에서 디지털 농업을 차근히 준비해 나가는 일은 농협 본연의 역할입니다.
이는 농협비전 이공이오를 통해 선포한 디지털 혁신의 핵심 사업으로서 함께하는 백년 농협을 위한 청사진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스마트팜은 다양한 이유로 인하여 대부분의 농업인들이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스마트팜은 원래 하던 토경 재배 농사보다 유지 보수 비용이 많이 든다는 점이 있고요. 표준화된 규격이 많이 없어서 장비를 교체하거나 구매할 때 어려움이 크다는 점이 있습니다. 프로그램끼리도 호환이 불가능해서 고장나면 신속하게 대처할 수 없는 부분에서도 어려움이 큽니다.
그렇다면 스마트팜이 보다 많은 농가에 보급 확산되기 위해서 농업인들은 농협의 어떠한 부분을 기대하고 있을까요?
청년 농업, 농업인들은 영농 기반이 마련되어 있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농협이 스마트팜을 도입하는데 금융 컨설팅 지원을 해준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스마트팜을 통해 생산하고 농협이 안정적으로 팔아줄 수 있는 판로만 확보만 된다면 많은 농업인들이 스마트팜에 적극적으로 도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농협 보급형 스마트팜. 농협은 현장 농업인들의 현실적 고충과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중소농업인, 청년 농업인에게 적합한 보급형 스마트팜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농협경제지주 대표이사 장철훈입니다. 농협은 유통대변화의 초석을 마련코자 지난해 올바른 유통위원회를 구성하고 다양한 과제를 발굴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스마트팜 일간 지원 체계가 있습니다. 스마트팜 일간 지원 체계는 스마트팜 농자재의 구매, 공급, 설치, 유통, 판매에 이르기까지 원스톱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농협은 농가 방문을 통한 현장 의견 수렴과 실무 협의, 전문가 연구 용역 등 많은 노력 끝에 중소농업인에게 적합한 보급형 스마트팜 모델 십일 종을 개발하였습니다. 중소농업인이 대부분인 우리 농업 현실에서 진입 장벽을 낮춘 보급형 스마트팜 모델 개발은 생산의 디지털화를 구현하여 청년 농업인과 중소농업인들에게 새로운 영농활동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농업이 대우받고 농촌이 희망이며 농업인이 존경받는 함께하는 백년 농협 구현 위해 디지털 혁신, 스마트 농업, 농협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농협의 보급형 스마트팜 모델 십일 종을 소개합니다. 보급형 스마트팜 모델은 골조구조 및 투입시설 장비에 따라 준 스마트팜 이 종, 단동형 이 종, 연동형 육 종, 식물공장형 일 종으로 총 열한 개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준 스마트팜형 모델은 노후화된 기존 온실을 개보수하고 환경 제어 장치, 데이터 센서 등 각종 아이씨티 장비를 도입하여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영농의 편의성 향상을 도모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단동형, 연동형은 중소 청년 농가들에 적합한 이백 평 규모의 단동하우스 또는 육백에서 천오백 평 규모의 연동하우스 스마트팜을 신축하는 모델로 층고와 폭을 인상하고 운영비는 줄이고 작업 효율은 높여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모델입니다. 식물 공장형 모델은 엘이디 광을 활용한 다단 재배를 통해 단위 면적당 생산량을 극대화하고 삼백육십오 일 기후의 영향을 받지 않고 농산물을 생산하는 도심 근교 농업에 적합한 모델입니다. 개발된 보급형 스마트팜 모델은 각 모델별 투자의 경제성, 작업의 편리성, 작물 선택의 다양성 등을 고려한 중소농에 적합한 맞춤형 모델입니다. 앞으로 농촌진흥청의 내재해형 시설 인증과 시범사업을 통한 실증 단계를 거쳐 중소농업인과 청년농업인에게 본격적으로 보급되게 될 것입니다.
근본 개발된 농협의 보급형 스마트팜은 초기 비용이 적게 들고 기온 변화가 심한 우리나라 환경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작업 효율성도 높을 것으로 예상돼 기대가 큽니다. 앞으로 스마트팜 시설과 기자재의 일괄 공급 시스템을 통해 스마트팜 확산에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됩니다. 또한 적절한 사후 서비스로 스마트팜 사업이 안정적으로 정착되길 기대합니다.
범농협은 디지털 혁신실 중심으로 스마트팜 도입을 희망하는 중소청년농에게 전생애주기 통합 지원 플랫폼인 엔에이치옥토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농협경제지주에서는 보급형 스마트팜 모델이 보다 많은 농가들에게 확산될 수 있도록 맞춤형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농협은 이십사 년까지 전국 십육 개 시도 권역별 확산 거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그 시작으로 올해 동천안 농협이 스마트팜 실습교육장으로 선정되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우리 농협은 기존 육묘장 시설을 리모델링하여서 약 천이백 평 규모의 스마트팜 실습형 협동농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 협동농장에서는 청년 농부사관학교 수료생을 재배관리사로 채용하여 청년 농업인을 육성하고 조합원들에게 실습장으로 세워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스마트팜 기술을 익히고 교육을 받아서 생산된 농수산물은 전량 로컬푸드 매장에 출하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농협은 이십사 년까지 전국 백여 개의 선도농가 육성을 목표로 보급형 스마트팜 모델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그 일환으로 딸기 생산자 대표 조직과 협력하여 협의회 소속 일곱 농가를 시범농장으로 선정하여 보급형 아이씨티 장비를 설치하였습니다.
한국 딸기 생산자 대표 조직에서는 딸기 생산 농가의 어려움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아이씨티를 접목한 스마트팜 보급형 사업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딸기 생산자 대표 조직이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팜 보급 사업은 기존 딸기 시설하우스 농장에 온습도 센서 등이 설치되어 스마트폰을 통해 실시간 하우스 상황을 알 수 있고 상황에 따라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여 효율적인 농작업이 가능합니다.
평소에 스마트팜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비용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엄두를 못 내고 있었는데 좋은 기회를 얻어서 스마트팜 사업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팜 사업을 해보니까 하우스의 온도 및 습도, 개폐기 동작을 원격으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이점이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기대가 됩니다.
농협은 올해의 시범사업을 바탕으로 농협 보급형 스마트팜 확산 사업을 점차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통해 경쟁력 있는 디지털 농업, 잘 사는 농업인, 새로운 농업 혁신을 주도할 청년 농업인을 육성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기대합니다. 농업인들에게는 농가 편의와 실익 증대를, 산지 농협에게는 사업 성장의 기회를, 소비자에게는 고품질의 먹거리 제공을, 함께 달려온 육십 년, 함께하는 백 년 농협의 시대를 힘차게 열어가겠습니다.